Go! Nice! Good! 좋다, 좋다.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공이 다 안 나갔어. 찍혔어, 여기 찍혔어. 어허! 더 꺾어, 지은 더 꺾어. 좋아, 좋아. 어, nice! 좋아, 때려! Good, good! Wow! Wow! Nice! Good! Nice! 아, nice. 별, 좀 움직여야 돼! 계속 수비랑 붙어있잖아. 좋아! 앞을 살려놓고, 그렇지! Nice, 움직임. 별, 별, 일로 빠져야지. 맨 아래로, 아래로!
몸이 멈추면 안 돼. 그냥 살려서 가야 돼, 쭉. Good! 어, 나이스 컷! 진이 줘야 돼, 진이. Good, 빈 공간, good! 별 좀 사이드로 빠져! 계속 미연이 앞에 있잖아. 앞에 막아줘야지! 사이드 빠져, 사이드! 사이드! 하나 가줘야 돼. 다시 내려와, 빨리. 이제 뺏겼잖아! 커버 와줘야지. Good! Good! 열렸다, 슛! 가줘! 발 한 명 가줘야지! 퍼져, 퍼져, 넓게! 그렇지, good! Nice. 어, 이나 좋아! 왼쪽으로 돌려찰 수 있게. 안나 오버래, 안나 오버래!
아이고, 진짜한테 줬다.
팔 분. 나이스, 아빠!
오! Good! 걸렸다. Nice! 살려서, 살려서. 반대 콜 해주세요, 콜. 그래, 또 가운데 간다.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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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Nice!
오!
오지마, 오지마!
어, nice! 침착, 침착, 침착. 어, nice! 와. 뭐지? 왜 이렇게 잘하지? Good, good. Nice! Good, good, good! 또 good. 함께 움직여! 함께 왼쪽 바싹. 완자, 왼쪽 바싹. Nice! 이나 더 오른쪽으로 나가. 오른쪽, 오른쪽. 아, 근데 슛 좋았다.
좋아, 좋아, 좋아. 드리블 good, 드리블 good. 살려, 살려, 살려. 벨트 드리블 하자. 볼줄 너무 길어. 드리블 안 치니까.
앞에 앞에 나가.
나이스 이진. 지금 가자, 앞으로. 다들 뒤에 있어. 앞으로 가줘야 돼. 이땐 가줘야지. 수비니까. 지은도 주고 가야 돼. 주고. 주고 가. 주... 어, 나이스 사이. 가운데 good. 안나님 발 잡고 나와요. 잡을 수 있어! 왜 서 있어? 가주면서 툭 쳐야지. Good! 오! 어! 반대 밀어, 반대 밀어! Good! 터치 해주자! 자, 이나, 오른쪽. 아, 오른쪽. 콜하면서 콜, 콜, 콜. 말하면서 뛰어야 돼. 반대! 이렇게. 찬스다! 아니야! 수정 가야지!
와! 오, good! 아니. Nice, 리턴 good. 다시 사장 내려가야 돼. 아까, 아까 얘기 말한 거. Good, good. 이제 다시 올라가줘야 돼. <laughs> 아, 까비! Good touch! 그렇지. 주고 빠지고 사이드로. Good. 까비! 맛있게 먹어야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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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리턴! 이나 가운데 넓은데, 여기! 그 이나 거야! 자꾸. 그렇지, 살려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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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꿔 가야지. 좋다, 좋다. 열렸다, 열렸다! 아, 가비! Nice! 또 점프! Nice 페이크! 가운데 없다! 하늘색! 가운데가 없어! 때려! 이나 때려! <laughs> 사장 가줘야 돼, 사장 가줘야 돼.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오른쪽.
보고 줘! 고개 들어, 별, 고개! 버려, 버려! 안나, 왜 줘! 동일선상 안 된다 했잖아, 내가. Good 패스, good 패스, 지금 거. 앞에 그냥 투. 오케이, 다시. 다시, 오케이. 움직이고. 나이스 사이! 찬스야! 삼 대 이야! 오버래, 오버래. 까비! 유진 줘, 유진 줘! 지우, 지우, 앞에! 까비, 까비. 좋다, 좋다! 다시 쓰죠. 와, 까비! 사지 말고. 패스 못 가게 해야지! 쟤 더 바짝 붙었어야 돼. 찬스야, 찬스야! 잘하다. 쭉쭉, 쭉쭉. 오케이. 스피드 살려! 살려! 찬스야! 좋다, 살려. 그렇지, 살려. 와, 나이스 네! 헤딩! 까비! 오른쪽 누구야, 여기?
Good turn, nice. 더 가서, 더 가서. 진이 nice cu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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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 거! 잘 빨리 뛰어줘야지! 일단 잡아! Good! Nice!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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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좋아! 형이 갈 때까지 기다려. 기다렸다가 밀어, 밀어. 가줘야지! 멈추지 말고. 가자! 가자! 그지, 가자! 뒤에 줘! 알지, 별보다. 그, 저 이제 사이드 빠져야지, 오른쪽. 만들어, 만들어! 도망가, 도망가, good! 찬스다, 찬스다! 뭐, 뭐 하세요?
보면 안 돼요?
Good! 때려! 장캐 서있어! 퍼줘야지!
돌아, 그렇지.
앞에, 앞에 나가야지.
나이스! 오! 돌아, 돌아! 서, 이나 밀어줘, 이나! 둘! 터치, 이나! 아. 오, 나이스. 좋아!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나이스 골!